원 모양의 종이를 이용하여 그림과 같은 한복 저고리 모양의 한복 바지 모양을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이 모양이 한복 바지 모양인 거죠. 그래서 이 도형의 넓이를 구하는데 이 도형을 만들 때 반지름이 4인 원을 이렇게 잘라서 접어서 만든다는 거죠. 다시 큰 그림으로 보면 다음 그림과 같이 반지름이 4인 원에 이 세 귀퉁이를 잘라서 한복 바지 모양을 만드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넓이를 어떻게 구하냐면 전체 원 넓이에서 이 활꼴이죠. 이 활꼴 3개의 넓이를 빼면 되겠죠. 근데 활꼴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없기 때문에 활꼴의 넓이를 직접 구해서 빼지 말고 활꼴을 제외한 이 부채꼴 넓이와 여긴 삼각형이 되겠죠. 이 삼각형의 넓이를 더해서 구하면 됩니다. 자, 이때 요 부채꼴과 이 부채꼴, 그다음에 이 부채꼴과 이 부채꼴은 완벽하죠. 잘린 부분이 하나도 없죠. 그래서 이 부채꼴 4개를 합치면은 여기가 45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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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5도 정확하게 반원이 되죠. 그래서 원래 전체 원 넓이는 16파이인데 반원이니까 2분의 1 곱해서 일단 8파이가 되죠. 8파이가 되고 그다음에 이렇게 삼각형 3개 넓이를 구해서 더하면 됩니다. 자, 더하면 되는데 이 밑에 있는 삼각형은 45도, 45도 이 직각이죠. 직각이고 여기가 길이가 4, 반지름으로 여기도 길이가 4. 그럼 4, 4, 16 나누기 2니까 8이 됩니다. 그럼 이제 이 두 삼각형만 넓이를 구해서 더하면 되겠죠. 이때 이 가운데 각의 크기가 45도이기 때문에 사인 공식을 이용해서 넓이를 구할 수도 있죠. 사인 공식 이용해 보면 2분의 1 양변 4, 4 곱하기 사인 45도. 사인 45도가 2분의 루트 2니까 곱해서 약분해주면 4루트 2. 근데 이런 삼각형이 양옆으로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정답은 8파이 더하기 8 더하기 2개 해서 8루트 2가 되고 정답은 4번이 되겠죠.
다른 방법으로 구할 수도 있겠죠. 다른 방법은 이 길이가 4고 45도면 요 H에서 수살발 내려서 직각을 만들어주면 이 삼각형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죠. 그럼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면 이 변의 길이와 이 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x, x로 놓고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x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x제곱 더하기 x제곱은 4의 제곱 16이랑 같고, 그럼 2x제곱이 16, x제곱은 8, x는 이제 2루트 2가 되는 거죠. 그럼 이 삼각형의 높이가 2루트 2가 됩니다. 밑변은 4죠. 4 곱하기 2루트 2 나누기 2, 그러면 4루트 2 똑같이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풀어도 되고, 자, 아니면 이제 마지막 방법으로 이 도형을 이쪽 부분에 갖다 붙이면 이렇게 연결이 되면서 이런 도형이 되겠죠. 이 도형은 이 선분에 대해서 대칭이기 때문에 이 도형의 이름은 카이트라고, 연 있죠. 연, 가오리연, 그 가오리연 같은 도형이 됩니다. 좌우 대칭이 됐고, 이 가오리 같은 이 카이트 도형의 넓이는 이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을 하죠. 이 대각선 항상 수직입니다. 그래서 이쪽 대각선은 반지름으로 4가 맞고, 그다음 이쪽 대각선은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여기가 4, 여기가 4, 제곱하면 16, 16, 다음 32, 루트 32. 그러면 4루트 2가 되겠죠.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16루트 2 나누기 2 하면 8루트 2. 아까 이 도형의 2배 8루트 2, 넓이는 항상 똑같이 나오죠.